제가 많은 IR 자료들을 검토를 하면서 한 3년에서 4년 전보다 지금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냐면, 지금은 예전보다 그 IR 자료 자체에 대한 중요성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고요. 예전에는 IR 자료가 굉장히 그 수준의 차이가 많이 컸어요. 잘하는 회사와 못하는 회사 차이가. 근데 지금은 웬만한 회사들, VC를 만나는 웬만한 회사들의 IR 자료를 보면 굉장히 잘 구성이 돼 있고 디자인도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 기본적인 틀에 그 내용들이 빠짐없이 다 잘 들어간 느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사를 어떻게 차별적으로 투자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지를 판가름하는 것은 IR 자료 자체보다는 어떤 성과, 지표, 그리고 실질적인 핵심 강점, 컨텐츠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해진 느낌이에요. 예전에는 어느 정도 잘 그려진 IR 자료를 투자자들이 보게 되면, 아, 이 회사는 굉장히 fancy하네, 잘 만들어져 있네, 잘 회사가 성장하고 있네, 이런 감각적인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오히려 검토하기가 어렵지 않았거든요. 근데 요즘은 IR 자료만 봐서는, 대충 봐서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차별점, 어떤 부분이 다른 경쟁사, 다른 업체들과 다른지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보고 더 깊게 보고 생각하면서 보고 그런 트렌드가 좀 생긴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IR 자료 같은 경우는 예전 IR 자료예요. 한 5년 전 IR 자료인데 첫 페이지에 누가 봐도 알만한 유명한 연예인이 떡하니 이렇게 사진으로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굉장히 포커싱 되게끔 이 IR 자료에 집중하게끔 딱 만들어진 그런 아주 몰입도 높은 IR 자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회사의 분야는 패션이고요. 그래서 이 회사는 굉장히 당시에 주목을 많이 받았었고 이 회사가 지금은 폐업을 했지만 성공적인 투자 활동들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IR 자료 자체도 매우 중요하지만, 왜냐면 조금이라도 뒤처지면 거기서도 이제 경쟁력을 잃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거든요. 하지만 정말 상향 평준화된 이 시점에서 펀딩을 받기 위해서는 그 핵심 역량을 계속해서 강화시켜 나가야 된다. 코어를 무기 삼아서 지속적으로 강화시켜 나간다. 이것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